자, 일요일 아침 서울뚝섬 한강공원 모습입니다. 아, 안개 깨가지고. 아, 태양, 태양, 우리 멋진 태양. 야, 이리 와. 줄이 빠졌네. 이리 와. 줄이 왜 빠졌어? 이리 와. 풀렸네. 어. 에이, 장난치지 마. 이리 와, 이리 와, 태양. 어? 이리 와. 태양, 달이. 어, 아침은 뭐야? 에휴. 이리 와. 줄이 빠졌어. 응? 태양. 와, 멋있다. 우리 태양. 달이. 야, 이리 와, 이쪽으로. 우리 이제 산책했잖아. 어?